안녕하세요, 삼일만입니다.
3일만입니다.
삼일만, 삼일만, 삼일만.
3일만, 3일만, 3일만!
네, 저희가 몇 번째 컨텐츠죠?
다섯 번째일 거예요 아마.
에? 다섯 번째라고?
쿠팡 3일간 동거.
쿠팡, 동거. 네 번째 컨텐츠죠? 맞죠? 나 빼고 뭐 하나 했어요?
내가 준비 중인 게 있는데 그게 아직 안 올라왔네.
아, 다섯 번째인가? 다섯 번째 컨텐츠, 오늘은 뭐죠?
오늘 제가 3일 동안 연기를 배워볼 거예요.
저희 둘이라면은 진짜 뭣도 안 되잖아요.
택도 없죠.
네, 그래서 특별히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선생님 있어요, 선생님.
여기에 소환시켜 드릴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대학생이고요. 인덕대 방송연예과 방송 연기 전공을 하고 있는 박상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선에서 여러분들 최대한 배우가 될 수 있게끔,
3일 만에요?
오.
네, 마지막 최종 목표는 여러분들이 무대에 올라가서 연기를 하는 거예요.
오.
준비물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오.
1일부터 3일 동안 어떻게 할 건지.
일단은 1일차에는 연극 이론을.
근데 저는 항상 궁금한 게 왜 역사부터 알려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바로 빠꾸 실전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까?
아니 그걸 자,
아니 솔직히 역사를 저희도 배웠지만 대학교에서 마술 역사. 3일만 상정의 연극교실 1교시입니다.
좋습니다. 예. 연기, 연극의 기원, 그거부터 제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그 다음에 연극의 3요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없으면은 절대 연극이 될 수가 없어요. 바로 배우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배우.
배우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바로 관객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희곡입니다. 자, 희곡이 뭐냐? 대사 형식으로 구성된 소설, 문학 작품입니다.
이런 이론에 대해서는 별로 재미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실전으로 넘어가죠, 바로.
자, 그러면 2교시 때 봐요. 뾰로로.
자, 네, 다음 시간 이번에는 바로 체력 단련 시간인데요.
아, 힘드네요.
배우는 말이죠, 몸이 아낀 사람이어서 항상 최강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돼요.
예.
아끼도 잘 관리해야지 소리가 예쁘게 잘 나죠.
그렇죠, 예.
배우도 항상 몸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지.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우선 간단하게 스트레칭 한번 합시다. 팔을 좀 앞으로 위로 조금 한번 뽑아 볼게요. 볼게요. 둘, 셋. 아니, 대충 하지 마시고요. 예.
대충 안 하고 있어, 새끼야. 지금 엄청
새끼야, 새끼야라니 선생님한테.
죄송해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팔굽혀펴기로 간단하게 몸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
네, 지금 제가 이기고 있죠?
예, 지금 턱걸이 여기서 이제 그런 서로 대결 구도 만들어가지고.
좋습니다. 설거지 시작.
자, 준비 시작.
아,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40,
아, 잠깐만, 잠깐만. 지연아.
41, 하나 더 빨라요. 41, 42, 다시 둘, 42, 43, <laughs> 정지현 승리.
A few moments later.
와, 나 진짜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운동을 해봐서
한 1시간 반 있었나?
일단 저희가 너무 저질 체력이어서 <laughs> 일단 체력 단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밥 먹고 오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삼일만.
자, 세 번째는 이제 배우의 이제 꽃이죠. 발음.
예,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광어 해보세요. 광어회.
강어요.
강 말고요, 광.
빛강할 때 그거잖아요.
예, 빛광. 빛강이 아니고.
빛강이 아니라. <laughs>
삼일만.
자, 이제 4교시는 제가 아까 방금 말했던 동물 신체 훈련을 할 겁니다. 지정해주는 동물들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표현을 한번 해주세요. 우선 한울 씨는 원숭이를 한번 표현해주세요. 지현 씨는 토끼를 표현해주세요.
얘 토끼인데.
삼일만.
돼요.
저 원숭이 말고 딴 거 주세요.
타조, 돌고래.
뭐 쉽네요.
자, 먼저 지현 씨의 돌고래.
자는 돌고래인데. <laughs>
한울 씨 타조 동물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라지 마요.
예.
타조. 잠깐만.
지네.
<laughs> 너무 창피해.
잘하셔.
아, 너무 창피해. 원래 이게 창피한 건가요?
혹시 선생님도 하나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가요?
아, 선생님 하나 봐야지.
정해주시겠어요?
아니, 뱀 보여주시면 뱀?
뱀?
네.
예. 그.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예.
예, 선생님, 저희 3일차에 무대에 설 수 있을까요?
두고 봐야죠.
2일차입니다.
1차입니다. 네.
자, 오늘은 즉흥극을 한번 해볼 거예요. 즉흥적으로 제가 주어지는 뭐 상황, 사물을 가지고 연기를 해주시면 돼요.
바로 하시죠.
네.
고고고!
사물을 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요. 가지고 있는 사물을 한번 아무거나 하나 집어주세요.
쉽게 못 잡을 것 같아. <laughs> 잡으면 뭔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상대방 거 각자 잡아주기 합시다.
네, 각자 사물 준비하셨나요?
네.
예.
네, 공개해주세요.
짜잔!
짜잔. 이제 이걸로 뭐 하면 되나요?
이제 그 사물을 가지고 극을 하나 만들어서 저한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아. 자!
이 야구 안 보셨어?
왜요?
공 던질 때 그러니까 이 가면 벗을 시간이 어딨어요 지금? 전 순식간에 끝나니까 잘 봐주셔야 돼요.
네, 저는 포수였습니다. 다 안 돼서 폭투가 이루어진.
네, 전
<laughs>
예.
스파이더맨인데 보시다시피 고무줄을 쏘다가 놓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떨어진 거죠. 떨어져서 민망함을 연기를 한 거예요. 제가 민망했던 게 아니라.
자, 그럼 마지막 즉흥극 이제 감정 표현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저는 하고 싶은 게 있어요. 하, 2시인데 한우리가 또 늦었네. 도대체 언제 와서 촬영을 끝내겠다는 거야? 에휴, 씨. 오기만 해봐. 개놈 자식 그냥. 에휴, 씨. 에이씨. 삼일만?
자, 다음에는 제가 직접 대본을 줘서 서로 같이 연기를 해볼 건데요.
예.
그러니까 서로의 각자의 대사를 듣는 훈련을 해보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아시겠죠? 예.
자, 예, 할게요.
예.
손 왜 잡았냐? 너가
손이 거기 있어서 왜 싫냐?
싫다는 게 아니라
너도 잡았잖아.
왜 먼저 잡냐고. 내가 먼저 잡을라 했.
이런 걸 원하셨습니까?
이게 뭐죠?
<laughs>
자, 이게 뭐죠?
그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감정하고 그 순간적인 그 대사를 보고 싶어서 그랬는데 살짝 아쉬운 점은 우리 지원 씨 너무 <laughs> 연기하세요.
예. 연기 수업인데 연기를 해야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연기를 하는 거 맞는데 그 관객 입장에서는 저 사람 연기를 한다 느껴지면 안 돼요. 각자 서로 한번 느낀 점 한번 말해보시겠어요?
제가 저의 정확한 성 정체성을 알게 됐어요.
어느 상황에서든 맡은 배역에 충실해야 된다는 걸 느꼈어요.
예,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정말 세밀하게 대본을 읽어보고 연기를 해볼 거예요.
강수대 최철기 그 양반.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게 어떤 대사인지 아시나요? 어떤 영화의 어떤 대사인지?
아, 예, 그 뭐고, 특급 수사인가? 삼일만?
근데 너한테 술 냄새가 팍 뭘까 이거 이 낯선 냄새. 그러면 일단 쫀다고. 이거 뭐죠?
이거 존나 비벼 이거 아닙니까?
건축학개론에. 맞아 맞아.
존나 비벼.
비벼.
우리가 대부분 흔히 아는 명장면 영화들. 근데 주의할 게 뭐냐? 우리는 자칫 그 배우의 연기를 따라할 수 있어요. 배우는 그러면 안 돼요. 영화의 그 대본 대사를 읽는 게 아니라 그 류승범의 주향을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 그리고 저희가 제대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을 어떻게 하냐? 일단은 우리가 이 말들 있잖아요. 대사 대본에 보면 다 말들이 있는데 호흡을 주는 타이밍, 말이
네.
아, 예.
끝난 타이밍들이 되게 나눠야 돼요. 자, 한번 나눠볼까요?
예. A few moments later.
예, 이렇게 문단을 나눴으면은 문단마다의 감정을 한번 저희가 적어볼 거예요.
예.
눈 뜨고 있는 거구나.
자, 이렇게 2일차 2교시 수업까지 다 끝났습니다. 바로 내일은 이제 무대에 가서 정말로 공연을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밤을 새야겠네요.
그러니까요. 템세 드릴게요. 네, 지금 여러분들이 <laughs> 보시는 여기는 어디죠?
소극장입니다.
네, 저희가 미리네 마술극장 소극장에 이렇게 왔는데요. 오늘이 저희 공연 날입니다.
이 3일 만에 이 공연을 올린다는 게 쉽지만 않더라고요. 지금 예, 오늘 며칠이죠?
오늘은 4월 2일 아침 10시입니다.
아, 엄청 빠듯하게 준비했네요.
네, 여러분들께서는 찰나겠지만 저희가 사실 어제 새벽까지 연습을 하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여기 오셨어요?
맨날 씻는 이유 좀 알려주게.
예, 알겠습니다. 자, 봅니다. 귀가 얇도록 기도 나세요.
네, <laughs> 일단 저희는 복장을 갈아입었습니다. 네, 저는 사제 역할입니다.
저는 보수 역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거는 굿닥터의
슬기로운 의사생활.
<laughs>
저희는 굿닥터의
치과 의사와 사제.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여차여차해서 3일차 무대 연극까지 끝냈습니다.
예, 이게
다들 <laughs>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떠신 것 같은가요?
저희들이 이때까지 했던 프로젝트 중에 제일 재밌었고 많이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이 상담 선생님께서 알려주셔서 조금 그나마 다듬어진 것 같고, 시간이 조금 더 있었더라면은 조금 더 잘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저는 연극이라는 걸 되게 무겁게만 생각했었거든요. 놀이하는 듯한 이 연극이 좀 되게 친근해지는 것 같아요. 또 연극을 볼 때도 좀 다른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두 분 다 잘하셨어요. 네. 생각보다 걱정 외로 원하는 그 무대 공연이 나와가지고 우리 비록 3일밖에 안 됐지만 이렇게 멋있는 공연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겁먹지 말고 도전하라는 말을 해주고 싶네요.
그럼 저희 지금까지 삼일만이었고요. 또 이번 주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일만이었습니다. 삼일만! 삼일만! 삼일만!